여기 못 보고 그냥 지나갈 뻔했습니다. 두 시간 동안 걸어서 암벽이 많은 지역으로 가까이 왔습니다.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더 가면 바로 앞에 보이는 암벽지 밑으로 도착할 것 같습니다. 저쪽에 또 좋은 장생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부추 싹대입니다. 여기는 아직 보라색 씨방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겨울에 산부추도 콩팥에 양기를 북돋워주고 몸에 식은땀이 나고 허약한 체질한테도 좋은 그런 자양 강장제입니다. 산부추가 아니더라도 일반 마트 같은 데 가면 이런 부추가 있는데, 마트에서 판매하는 부추를 자주 드셔도 특히 요즘처럼 찬바람 불고 날씨가 추운 겨울에 자주 드시면 체온을 올려줘서 겨울 독감 예방에도 좋은 식물입니다. 부추 씨는 방금 부추 캐낸 자리에다가 심어주겠습니다. 여기도 다른 사람이 안 다녀갔으면 도라지가 있을 것 같은데 아직은 도라지 싹대가 안 보입니다. 좀 더 밑으로 내려가서 주변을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조심해서. 아유, 밑에서 위를 올려봐도 도라지 싹대가 안 보이네요. 여기는 없는 것 같습니다. 또 옆으로 이동해서 도라지 싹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휴, 부서진다. 이게 잡을 수가 없네. 요 바위 틈이 제 무게를 견뎌야 될 텐데. 어휴, 바위 지반이 약해서 이게 금방 갈라지네요. 잡고 올라갈 수가 없네. 아유. 지금 요런 데가 요런 데, 그리고 저 위쪽 지금 저기 소나무 밑에, 그리고 여기 사람이 안 다녀갔으면 도라지가 자랄 만한 그런 곳인데 한 개도 안 보입니다. 다시 이동하겠습니다. 노루궁뎅이 버섯인데 바짝 건조되어 있습니다. 앞에도 도라지 싹대가 보입니다. 여기 못 보고 그냥 지나갈 뻔했습니다. 너무 미끄럽나? 아직까지는 잔뿌리 끊어짐 없이 잘 채취하고 있습니다. 도라지 채취할 때는 잠깐만 딴 생각해도 잔뿌리를 끊어먹기 때문에 지금 도라지 채취하는 데만 신경을 백 퍼센트 집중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잔뿌리 끊어짐 없이 채취하면은 멋있는 작품 담금주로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바위 위에 있는 지역이라 땅을 파면 돌들하고 흙하고 같이 섞여서 나옵니다.
아, 여기 아까 채취하다가 잠깐 딴 생각했는데 딴 생각할 때 뿌리 밑에가 끊어졌습니다. 이제 다른 쪽으로 뻗은 잔뿌리를 채취하겠습니다. 위로 뻗은 뿌리도 채취했습니다. 다 채취했습니다. 여기 보면은 아, 제가 채취하면서 상처를 입힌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차피 수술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담금주 술로 담그면 멋진 담금주가 될 것 같습니다. 길이는 그냥 대충 한번 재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손에 장갑을 껴서 그런데 제 손 한 뼘이 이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는데 그러면 한 육십 센티미터 넘겠네요. 여기서 이십, 사십, 육십, 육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한 뼘이 이십이 센티미터니까 이, 그러면은 육십이, 육십이, 육십, 칠십, 칠십 센티미터가 넘네요. 아, 지금 이쪽에 뿌리가 요 밑에 뿌리보다 더 길기 때문에 칠십 센티미터가 훨씬 넘네요. 이 도라지 주인이 누가 될지 모르겠는데 담금주로 소장하시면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 저는 또 이동하겠습니다. 산에서는 시간이 너무 빨리 가서. 지금 바람은 계속 불고 있는데 하늘에 해가 떠 있어서 그렇게 춥지는 않습니다. 얼굴만 추운 정도? 지금 제 얼굴 크기하고 비교하니까 도라지가 많이 크네요. 방금 전에 도라지 채취하고 도라지 캤던 자리 흙을 메꿔주고 있습니다. 여기 죽은 소나무 바로 옆에 어린 소나무가 있는데 이 소나무에서 나온 그 씨앗이 이렇게 자란 것 같습니다.
자연도 인간하고 똑같네요. 이렇게 오래된 소나무가 죽으면 새로운 또 생명이 자라고 계속 반복 순행하는 것 같습니다. 영지버섯이네. 이거 두 개만 가져가겠습니다.